위장 스킨을 활용해 숨어있습니다.
아, 이게 갈색이네. 저기 앞에 있다.
오, 방금 못 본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저의 스킨 보이시나요? 와, 역겹지 않나? 최근에 들어서 라이벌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3개 영상 중에 2개 영상이 회색 스킨 유저한테 당했거든요. 저도 못 참았기 때문에 UGC 아이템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좋아요 1000개가 넘을 시 10명에게 200 로벅스씩 드리겠습니다. 저 혼자 하면 재미없기 때문에 사랑님하고 후드님 불렀거든요. 바로 같이 해보죠. PMY 그룹에 수많은 아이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들 안녕하신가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뭐하고 지냈나요?
PMY 목소리 공개 영상 보고 있었거든.
그거 너무 옛날 거 아닌가요?
재밌더라고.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네.
스킨 마음에 드시나요?
뭐야 이거 무적 스킨 아니야 이거?
저희 총 4개의 스킨이 있는데 맵마다 바꾸셔야 돼요. 백룸이 나오면 뭘로 바꿔야 되겠죠?
<laughs>
검은색이죠.
<laughs> 검은색으로 바꾸면 됩니다.
상대방 뚝배기를 그냥 바로 부셔버리고.
상대방 죽이러 가볼까?
바로 가자.
일단 flare gun 삐움.
저도 쓰겠습니다. 오!
나 지금 풀핀 아직까지.
한놈 컷, 한놈 컷.
Nice nice.
두 명 컷, 두 명 컷.
오!
Nice 호두님 2kill 뭐야?
아하, 이거죠.
김우드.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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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오!
이겁니다, 이겁니다.
Flare gun.
Flare gun 삥뿡.
으잉?
오, 피디님 사망하셨는데.
후두님이 캐리해 주시면 되겠죠.
우드야 1대3이다. 가능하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와,
이거 지면 탈모다.
예, 오케이.
이미 머리카락이 없는데요?
<laughs> 어?
오!
아하.
어?
이거죠, 이거죠.
와!
우요.
저희 스킨 때문에 공격을 못하네.
리얼 근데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맞네.
애들 잘 못 보는데?
오빠 이거 어떻게 봐?
나 PMY 관전 중.
예?
PMY, 아, 지나요? 아, 에이미.
형님, 제가 얼려드릴게요.
오케이?
얼렸어요.
PMY, 오, 야, 뭐야.
오케이! 잠깐만.
아, 개 잘하는데?
아니 내 힘!
안 돼!
PMY?
형님.
Nice!
오케이.
아. 자, 신호탄 발사해주시고. 갑니다, 갑니다. 한 대 맞췄어요, 지금.
Nice!
나이스. 와, 이거 위장 스킨 때문에 살았다, 진짜. 와.
브레타 죽여버렸습니다.
<laughs>
와, 스킨 역겨운데요?
아니, 저 한 번도 안 죽었는데요?
가자! 어딨어?
와, 내 스킨 때문에 사람들이 다 못 때리는데?
아, 진짜 내가 다 맞았네.
안돼 스나이퍼!
사랑님.
사랑님 가능?
하나 컷, 하나 컷.
1대1 1대1
1대1이야?
가능 가능!
디디디.
파인패 나이스.
나이스.
아이, 뭐 별거 없네.
가볍게 1승 했습니다. Backroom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backroom 한번 가봅시다.
검은 색깔 스킨 끼죠.
이거 진짜 안 보일 것 같은데?
나 백룸에 지배자인데 괜찮나?
저의 집이거든요, backroom은.
너네 집 백룸이야?
왜요?
그거 몰랐네.
대형 backroom으로 가죠. 스킨은 바로 바꿔주세요.
난 바로 바꿔버렸잖아. 누구야 안 바꾼 사람? 안 바꾼 사람 누구냐? 아, 안 바꿨어.
아, 후드님!
후드야. 후드야 괜찮아?
잠시 어디 가셨는데요?
후드 울고 있는 거 아니야?
저희끼리 하죠, 우선은.
하나 컷!
나이스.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바로 RPG거든요.
잉뽕.
아니, 로우.
뽕.
탈모의 힘을 보여주지.
슛?
알모빔!
예, 아프지 이 자식아.
뜨겁지, 뜨겁지.
두 대, 세 대.
나이스.
아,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요번에 갈색으로 바꿔볼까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 어때요, 이거?
저는 또 만났어.
비크로스? 오케이.
상대방 아까 전판에 만났던 애들.
또 없애주면 되겠죠.
바로 언덕에 가서 전 숨어 있을게요. 위장 스킨을 활용해서.
상대방 죽이러 가는 중.
오케이.
헤드 한 대 딱 때려버리면서 헤드 세 대 때리면서 죽여버렸습니다. PMC 보셨죠?
나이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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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감사합니다. 뭐가 없네요 별거.
저 지금 숨어 있거든요. 아, 들켰어, 들켰어.
안돼, 후드님 조심해.
저 지금 숨어 있어요, 지금. 우와!
아!
우와!
후드님 뭐해 혼자서.
위장 스킨을 활용해서 숨어 있습니다.
아, 이게 갈색이네. 저기 앞에 있다.
오, 방금 못 본 것 같은데?
저거 못 봤어 저거.
뭐야 이거 후드야.
네?
이 더러운 전략은 무엇이냐?
이게 바로 위장 스킨이죠.
좋은데?
못 봤다.
오!
오, <laughs> 아니 이걸 잡아?
미친, 미친. <laughs>
어? 와, 이걸!
오!
<laughs> 와, 사랑님 튕겼는데?
이걸 못 봐?
블루 스크린인가?
블루 스크린 뭐야?
아니 이게 뜬다고? 저희가 이겨줘야겠죠?
무조건 이깁니다. 제가 빠르게 이겨드릴게요. 너무 맛있대.
아! 저걸 죽다니.
아, 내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우리 친구들.
솔직히 이거는 사랑님 차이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명 차이가 얼마나 큰데.
블루 스크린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요번에는 부두 갈까요?
부둔데 왜 하얀색이죠?
그럼 뭐예요?
예?
모두.
<laughs> 예?
네?
<laughs>
<laughs> PMI가 맞다면 다 맞는 거지.
부두 하얀색 아닌가요?
원래 PMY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아닙니다. 다 PC 유저예요. 100렙이고.
아프지 이 자식아. 어? 이게 나야 임마. 타 한 대, 두 대, 세.
잡아주면서.
누가 죽었는데?
오, 살려주세요. Help me. Help me.
도와주는 중.
오케이, 컷.
그치. 질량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반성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0, 0이네.
<laughs> 질량 0 뭐야?
오케이, 한 대 컷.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자식 여기 있다! 아, 이거 숨어 있었어, 여기!
Nice.
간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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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한 대도 안 맞은 거 아닙니까? 바로 이렇게 헤드 이렇게 쏘는 거죠.
한 대, 한 대.
오호.
아, 별거 없는데.
아, 또 숨어 있는 거야 이거?
숨바꼭질 하려고 게임해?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밥맛 떨어지게 말이야, 응? 아니, 어디 숨은 거야?
아니 씨, 뭐야?
<laughs> 아니, 나 진짜 다 찾아봤는데, 안 보이던데?
진짜 뭐지?
비겁하다! 예, 감사합니다.
바로 잡아주면서.
Nice. 상대방이 안 보이고 소멸돼요.
대소멸.
<laughs> 오호.
대화 소리 공존하는 대소멸. 여기
아니 뭐 다 숨어 있어 또. 하.
숨바꼭질 하는데요?
친구들 이 게임에서 숨바꼭질을 하면 어떡해?
Don't even worry about it.
예?
피엠님 뭐죠?
아니, 뭐야?
이
아, 잠시 바닷물 좀 마시려고 갔습니다. 맛이 짜네요.
응?
역시 커피 한 잔의 여유.
어, 저기 있다, 한 명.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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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에이, 이거나 먹어라.
<laughs>
<laughs>
예.
뛰어, 뛰어, 뛰어.
<laughs> 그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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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있다.
까하하, 메롱.
나이스.
메롱입니다.
아이 잠깐 PMY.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요? 나이스. 저희 막판 가시죠. 어, 스나이퍼 조심. 한 대.
스나이퍼 제가 돌격, 돌격.
그
오, 아픈데, 아픈데.
누님 도와줄게.
아파요.
네, 그거 저 아닌데요?
오케이.
<laughs>
Nice.
아픕니다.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아!
Nice.
머리 내밀어봐. 죽여볼란게. 한 대, 두 대.
피엠님 제 앞에서 나이스. 뭐야 사랑님.
와, 왜 이렇게 잘해?
바로 헤드 두 명 뚫어버렸지.
뚝배기.
어딨어?
뚝배기.
Nope.
뚝배기. 한 대. 아, 킬 뺏겼다.
야미.
아픕니다, 아픕니다.
누가 죽었죠?
디바, 디바. 기차, 기차.
피엠님 제가 얼려드릴게요 이거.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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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여주나?
얼렸어요.
잠깐만, 내가 갈게. 나이스.
오케이.
얼음땡인데요?
한 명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얼려 얼려!
얼렸어요, 얼렸어요.
칼로 죽여, 칼로 죽여, 칼로 죽여, 칼로 죽여, 칼로 죽여, 칼로 죽여.
나이스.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재미있게 놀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하고 싶죠?
아이, 그럼.
예.
이 스킨은 PMY 그룹에서 구매가 되고 망토도 출시했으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바이.